공장 아니야?
저
어? 100만 원도 못 받았어?
일이 없으니까.
아구 아구.
아이고, 그것도 하나 제대로 못 미는
다녀올게. 아. 안녕하세요, 미호입니다. 지금은 순천에서 서울역 가는 중이고 보시다시피 제 장비를 당근하러 서울로 가고 있어요. 아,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누추한 곳에 귀한 분이 오셨다. 서울 스타일은 어떤지 봐볼까? 나쁘지 않은데?
부서에 저 뒤지면 안 돼요. 송편 뒤로 하면 안 됩니까?
좋아. 오랜만에 보니까 나 좀 더 잘생겨진 것 같아?
약간 하얘진 것 같은데?
그치? 나 요새 좀 관리받고 있어. 여기 건널까? 봐봐, 다 뛰잖아. <laughs> 뛰어. 한국 사람들 다 뛰잖아. 경기도 어디라 했지?
오이도 그 언저리?
오이도? 근데 한국은 좀 늘었어?
원래부터 나쁘지 않았는데 내가 국적을 얘기 안 하면 모를걸?
어.
요즘에 그거 만 나이로 얘기하잖아요. 근데 이게
그럼 넌 이제 28이잖아. 너가 94 아닌가?
그치, 부사.
그러면은 29이다. 뭐지?
그래요? 왜 어떤 사람 서른 되려면 2년 남았네.
29이다.
착잡하다. 내가 만약에 서른 되는데 진짜 모아놓은 돈도 없고 아무것도 그런 거 없으면 약간 우울해질 것 같아.
아. 빨리 먹고 싶은 거 골라. 너 사주러 온 거니까.
낙곱새.
낙곱새. 여기 맛집은 어떻게 찾았어?
인스타에서.
비자만 해결되면 여기 살고 싶지?
말이 통하니까.
일해보니까 어때?
나쁘지 않아요.
많이 줘? 많이 안 줘?
요즘에 약간 비수기라고 하더라고. 그러니까 어떤 데는 일 없고 있다 없고 하니까 자다 깨다 자다 깨다 몇 번 해가지고.
날 본다고 설레가지고? <laughs> 한국에 살면은 빈말도 해야 돼 이제는. 맛있어? 어우, 휴가 같은 걸 안 줘?
쉬고 싶으면은 자기 포기하고
1급제야? 아, 안녕하세요.
아마 충전을 안 해놔서 몇 번 안 쓰고 아예 안 쓰고 있었던 거라서.
네네네네.
네.
군인이 되게 많더라고.
멋있어 보여?
약간 청량리 쪽에 있었을 때 멋있는 군인 봤어.
근데 그거 그 사람이 잘생겨서 그런 거야?
그치?
아니면은 아, 잘생겨서 그런 거야? 참네. 아, 저거 탕후루 저거 줄 서가지고 먹더라? 중국 나 그때 여름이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? 겨울에만 먹나?
그쵸. 우리 어렸을 때는 겨울에만 먹는 걸로. 여름에는 안 팔았었어요.
겨울. 아, 그래?
예, 겨울에만 있는 간식이구나 이런.
한국은 여름 간식이네. 그래, 내가 생각했던 그런 홍대 느낌은 이런 거였어. 약간 노래, 사람, 감성.
모두 지나간 그 기억 속에서.
일하는 사람들이 다 여자야, 그러면?
예, 다 여자.
뭔 일인데? 공장 아니야?
그쵸. 근데 대부분 화장품 제품이니까 다 나이가 있으신 보통 다 애엄마더라고.
아, 화장품 제품이야? 비자 연장할 때 얼마 들었어?
20만 좀 안 됐어요.
사장님은 잘해줘?
그냥 나쁘지 않아요?
어. 회식 같은 건 해?
아, 안 해요. 정직원도 아닌데.
정직원이 아닌데 비자는 어떻게 나와?
비자는 내가 올 때부터 그렇다던데.
정직원 되려면 힘들어?
왜냐면 그런 데는 일이 막 한 번에 확 있다가 아예 확 없다가 이러니까 직원을 더 구하기가 애매한 거지.
아, 그럼 돈도 계속 지속적인 게 아니네.
맞아요. 저번 달이었나 그래서 못 벌었어요. 일이 있다가도 기계가 망가져서 안 되고 막 이래가지고
너가 못 벌었다고 하는 기준은 얼만데?
5일 나가다 치면 한 3일 일 못하면
일주일 중에 이틀이란 거야? 그럼 100만 원은 받아?
별로 못 받았어요. 왜냐면
어? 100만 원도 못 받았어?
일이 없으니까. 아, 100만 원은 좀 넘었을 수도 있어요. 내가 계산을 해보지 않아서 모르겠는데
<laughs> 아니, 월급을 계산을 왜 안 해?
일당이니까 이게 합쳐서 계산 안 하니까.
뭔가 느낌이 커피 하나 시키신 거 보니까 화장실 가려고 혼자 다.
아,
그래도 중국보다는 여기가 많이 주지?
네, 내 돈.
아니, 그때 내가 들었었을 때 그때 100만 원 언저리라고 있었거든? 중국은?
아, 맞아요. 평균은 그래요.
집값은 얼마 내는데?
우리 집은 3호?
혼자 살아?
엄마랑.
어, 엄마도 같이 오셨어? 엄마는 비자가 있으신가 보네.
우리 엄마도 H2여가지고. 나도 F4인 줄 알았는데 H2더라고.
일하면 한 10시간 하나?
8시간. 일이 없으니까.
그래도 돈은 안 띄어먹지?
아, 그러진 않아요. 몰라요.
어,
김치녀? 뭐, 몰라요.
김치녀?
언제 용어예요? 요즘 용어.
김치녀?
옛날 단어인가?
김치녀? 김치녀가 약간 중국으로 치면은 그 바이진?
아, 돈을 막 쓰는 사람?
어, 약간 뭐라 그래야지? 자기가 가진 거는, 아니야,
아, 가진 거에 비해서 너무 사치 부린 사람?
그거는 된장녀.
아,
약간 김치녀는 오빠 이거 사주세요. 아, 너 핸드폰 있는데 최신폰 계속 사달라 그래. 오빠 이것도 사주세요. 저것도 사주세요.
아,
오늘 좋은 거 배웠네. 두 가지 배웠네. <laughs> 김치녀, 된장녀.
약간 돈 많은 사람 쫓아다니는 직업인 건가? 왜 그러지? 왜 돈을 받지? 신기하네.
나도 그때 그 어떤 여자를 만났었을 때 갑자기 자기 뭐 그 립스틱 필요한데 나보고 사달라는 거야. 만난 지 5일 됐는데.
아, 맞다. 옛날에 얘기한 것 같다.
어, 자기 입으로 그랬거든. 약간 대기업 따님인데 그 규모가 보니까 뭐 거의 삼성급이야.
그 정도로 약간
어, 그 정도로 돈이 진짜 많은 거의 저택에 살더라고.
사기 아니에요?
그럼 왜 내가 사줘야 돼? 니 부시보다 남풍이마? 약간 어? 아니, 아, 그 남풍이라 치자.
진짜?
내가 그걸 왜 사줘야 되지? 얘 왜? 왜 계속 이러는 거야? 너 나랑 결혼하면 그 사업 다 물려받을 텐데 이게 아까워? 아니 너랑 나랑 <laughs> 결혼할 것도 아닌데.
사기꾼 같은데? 내가 만약에 돈 많은 집에 재벌이라면 굳이 내가 사고 말지 뭐.
그니까. 그리고 자기 뭐 아프다고 병원 가야 되니까 병원비 달라는 거야 나보고. 아니 네가 아픈데 왜 나한테.
사기야. 사기야, 사기. 내가 봤을 땐 사기꾼이야.
자기 친구랑 얘기를 한 게 있어. 야, 한국 남자 진짜 쪼잔하다. 이런 얘기를 나한테 보내준 거야. 이거 캡처해가지고.
전에 만났던 사람 다 그런 사람들이니까 처음
다 그런 사람들이니까 그랬겠지. 물론 1년 만났어. 근데 돈이 없어. 내가 내줄 수 있지.
너무 당연하다는 듯이.
5일 만났는데 야, 얘는 돈이 나보다 훨씬 많을 텐데 만약에 그게 진짜면은.
그치, 그치.
진짜 그때 이후로 난 중국 여자 안 만났던 것 같아. 돈 많은 사람이 좋아? 잘생긴 사람, 키 큰 사람?
키 큰 사람.
키가 몇이어야 돼?
77부터.
77부터? 그럼 네가 키가 작잖아.
작으니까 그 사람을 좋아하는 거지. 그 정도.
어쨌든 너가 생각했었을 때는 얼굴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키.
그치.
키가 큰데 얼굴이 엄청 빻았어.
아, 그럼 안 돼. 야, 나도 볼맛이 있어야지.
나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게 중국 사람들 남자들이 그 부끄러움 많이 탄다 그러던가?
약간 지역마다 뭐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. 따뜻한 나라의 지역 사람들은 남자가 좀 자상한 편이고 춥거나 약간 그런 쪽에는 터프한 면이 없지 않아.
그래서 베이징 사람들이 엄청
약간 거침없고 약간 좀 그런 면이 있는 것 같아요.
그 중국 사는 거보다 한국 사는 게 더 좋아?
현재는 옛날에 20대 초반이었어요. 한 21에서 22살 그쯤 바 같은 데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. 너 이렇게 뭐 알게 된 사람이 있는데 그 3살이면가 4살 오빠였어요. 안지 한 이틀이 됐나? 그러니까 생일 비슷한 자리에서 술 먹다가 내가 취한 거, 내가 웬만하면은 알딸딸 정도까지 마셨어요. 어렸을 때 겨울이어가지고 바람 부는 바람에 눈을 뜨고 보니까 우리 집이 아닌 거야. 주변에 살펴보니까 그 오빠인 거야. 옷은 입고 있었어. 그분이. 옷은 입고 있어서 바지를 벗고 있었던 거야.
<laughs> 급하셨나?
아니 심지어 부모님도 있었어 집에. 중간에 약간 내 기억으로는 그 어머니 아버님으로 보이는 그 두 분이 계셨어요. 아침에 깼더니 약간 상황이 그러니까 내가 도망쳐 나왔어.
<laughs> 너는 옷을 다 입고 있었어?
나는 그대로 입고 있는데 그 사람이 그렇게 아예 그냥 누드지.
아예 다 벗고 있었어?
얘는 정장 뭐 셔츠 넥타이까지 다 하고 있었어. 딱 보니까 다리가 맨살인 거야. 그래.
이게 바로 대륙 스타일인가?
근데 보통 자기 집을 데려가나? 심지어 부모님이 있는데?
중국이 왜 인구수로 1위인지 알아?
아, 그래서
<laughs> 벌써 어두워졌네. 한국에 남아있는 시간이 이제 하루도 안 남았네.
할렐루야, 할렐루야.
네네네. 네, 알겠습니다. 여기 이제 저도 들어가봐야 될 것 같아서요. 노래를 많이 해가지고.
마음의 공터에 몰라.
조심히 가. 집까지 빌려줬는데 또 공짜로 먹기엔 좀 그래가지고 또 치킨까지. 아우, 네. 베트남을 가거든요?
네.
근데 그 이비자를 신청했었어요. 한 달 살라고.
아, 네.
근데 그게 아직 안 나왔는데.
베트남에서 15일 전에는 나가셔야 돼요.